자, 중고품을 거래하는 상황에서 아, 내가 당신이 앱에 올린 그 상품을 보았습니다 라고 말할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자, 내가 보았습니다. 어떤 상품을 어디에서 라고 말할 때 당신이 올린 이란 부분이 좀 애매할 수가 있죠. 이건 간단히 your, your로 하면 됩니다. Your, 당신의 라는 뜻이 되는데요. 자, I saw, 내가 보았습니다. I saw your printer. 자, 당신이 올린 프린터를 보았습니다. I saw your printer on the app. On the app. 자, 앱에 올린 이란 말. 그 올린 것도 또 upload란 말을 해야 될런지 또 애매하잖아요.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앱에서 라고 할 때 on the app, on the app, on the app 라고 하시면 됩니다. One more time. I saw your printer on the app. I saw your printer on the app. 만약에 당신이 올린 그 재킷을 제가 보았습니다 라고 한다면 I saw your jacket on the app. I saw your jacket on the app 라고 하시면 됩니다. I saw your 뭐뭐 on the app. 제가 그 앱에서 당신이 올린 뭐뭐를 보았습니다 가 되는 거죠. 자, saw, saw, see의 과거형입니다. Saw 발음 많이 연습해 보시고요. 다 같이 문장으로 I saw your printer on the app.